반갑습니다. 코인하는 남자 윤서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볼 코인 무브먼트 코인입니다. 금일 무브먼트 코인은 비트코인의 0.2%가량 조정에도 불구하고 현재 1.8%가량 다소 큰 폭의 조정을 받으며 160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 이 무브먼트 코인은 단기적으로 정말 이렇다 할 반등 한 번 없이 계속되는 조정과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저점 낮추기로 인해서 현재 많은 분들이 정말 다양한 구간에 물려 계실 것 같은데, 제가 금일자 영상은 무브먼트 코인 때문에 조금 급하게 구독자분들께 정보 전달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금일자 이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무브먼트 코인은 단기적으로 재단 측에서 이 lockup 물량 해제 이슈와 lockup 물량 소각 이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해서 조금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고, 제가 분명 말씀드릴 건 무브먼트 코인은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해서 단기적 장대 양봉 충분하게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영상에선 제가 무브먼트 코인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보면서 이 lockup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소각 날짜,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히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현재 무브먼트 코인 상단부에 물려 계시는데 대응이 안 되시거나 조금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은 요 하단에 제 직통 번호로 무브먼트 코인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평단가 시대에 맞춰서 조금 디테일하게 대응 방법, 매수매도 타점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100% 무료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 하단의 번호로 무브먼트 코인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어떠한 뭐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건 절대 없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locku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가자면, 모든 코인들은 상장 당시에 이 토큰 개수가 일정 부분 정해져 있는데 약 500만 개짜리가 상장이 된다고 치면은 이 500만 개 전부가 시장에 풀리면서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상장 당시에는 개중에 일부 물량 약 대략 200만 개만이 시장에 풀리면서 사고 팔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장치를 걸어둔 이유가 이 500만 개가 전부 다 시장에 풀리면은 이 가격 변동이 심하게 찾아오면서 리스크가 상승하고 토큰의 희소성이 감소되기 때문에 이 가격을 조금 방어하고자 안전장치, 최소한의 투자자들을 위한 안전장치를 걸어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때문에 저희는 안전하고 조금 효율적이게 투자가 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나머지 300만 개의 물량은 영원히 사고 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만 재단 측에서 판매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코인마다 다르겠지만 짧으면 2년, 길게 5년 동안 이게 사고 팔 수 없는 기간을 lockup 기간이라 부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300만 개의 물량이 나머지의 300만 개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 가격이 하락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맞습니다. 하지만 이 300만 개의 물량이 한 번에 시장에 풀리는 것이 아니라 이 300만 개의 물량조차도 일정 기간 동안 뭐 100만 개, 50만 개 요렇게씩 한 달에 한 번씩 풀 수 있기 때문에 큰 폭의 가격 변화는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재단 측에서도 이 lock-up 물량을 풀 때 일정 구간의 시세 차익을 봐야 하기 때문에 이 가격을 강제로 어느 정도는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중간쯤에 매매를 하셔서 재단 측이 바라보고 있는 시세 차익 시점, 요 시점에서 저도 같이 나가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또한 재단 측에서 거래 자금과 수급이 들어오다 보니 이 거래 대금은 자연스럽게 상승을 하고 여기에 더불어서 개인과 개미들도 호가를 상승시키는데 일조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재단이 바보도 아니고 낮은 가격에서 절대로 이 lock-up 물량을 매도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일정 구간까지는 시세 차익을 분명히 보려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장대 양봉은 나와줄 걸로 예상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예상을 넘어서 이 토큰이 상장 당시 재단과 투자자들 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시세 차익의 구간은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 잡아서 최고가에 팔 수는 없겠지만 이 중간 부분에 잡아서 어깨 부근에서 시세 차익을 저희는 요 부분에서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재단 측에서 이 lock-up 물량 소각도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소각이란 이 발행량의 일부를 영구적으로 삭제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코인의 희소성이 상승을 하면서 이건 일시적인 반등이 아니라 조금 영구적으로 가격의 반등에 도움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이 소각 물량에 따라서 가격이 어느 정도까지 반등을 하냐가 정해지겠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조금 확신을 가져서 말씀을 드린 이유가 앞전에 말씀드렸듯 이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들 때문인데, 현재 이 공식 문서들에는 이렇게 소각 날짜, 소각 수량, 그리고 매집 일정과 매집 수량까지 조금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재단 측에서 바라보고 있는 이 가격도 좀 정확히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공식 문서에 나와 있는 일정대로 움직인다면 조금 손쉽게 매수 매도를 진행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조금 이렇게 중요 부분에는 모자이크 처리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공식 문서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에서는 조금 공개할 수 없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안과 조금 법적인 제재로 인해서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개할 수 없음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고, 하지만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100% 무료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뭐 어떠한 금전, 가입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이 100% 무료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요 하단에 제 직통 번호로 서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요 공식 문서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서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30만 구독자 기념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는데 저한테 이렇게 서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물려 계신 종목이 계시거나 궁금하신 종목이 계신 분들은 해당 코인 제가 조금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서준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물려 계신 종목이 계시거나 궁금하신 종목이 계시면 종목명이랑 평단가를 적으셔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코인 좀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대응 방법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도 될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고 뭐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건 때려 죽여도 하지 않으니 부담 없이 요 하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100% 무료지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제가 한 가지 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 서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문자로 이렇게 단타 코인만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현재 이렇게 코인명이랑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투자 금액까지 정확히 설정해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매일 아침마다 단타 코인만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도 하단의 번호로 제 직통 번호로 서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아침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단타 코인 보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떠한 금전 가입요구는 절대 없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은 돈 들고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조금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이 소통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단타코인도 요 소통방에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자 입수한 공식 문서들도 가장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으니 소통방이 필요하신 분들, 혼자 매매 진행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현재 이 소통방 또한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이고 평소에 일상 대화도 나누고 조금 편안하게 같이 정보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도 1700명가량이 들어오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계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똑같이 하단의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뭐 어떠한 금전이나 가입요구는 절대 없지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 조금 문자 보내시기 편하시라고 제 영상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이렇게 간편 문자 보내기라고 제가 링크를 걸어 놓는데 이 간편 문자 링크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기 눌러주시면 조금 간편하게 바로 문자가 전송이 되니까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코인으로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윤서준이었습니다.